안녕하세요. 기디성형외과 제쌤입니다. 요즘 인물사진 찍을 때 유라이크나 소다 같은 보정 어플이 필수로 쓰이잖아요. 이런 필터 효과를 사람들이 되게 매력을 느끼게 되는 이유가 남녀노소 불문하고 본인의 얼굴이 본판으로 작용하게 된다는 건데요. 자, 마침 그런 필터의 효과를 적용할 수 있는 의뢰작이 있어서 준비해 보았습니다. 분명 내 그림인데 겁나 멋져지는 딱 세 가지 포인트, 요걸 기준으로 분석해 보겠습니다. 먼저 문제를 한번 볼게요. 소재가 일단 A, B, C, D 총 네 가지가 나왔습니다. 투명 액체가 담긴 유리컵이라는 거에서는 분명 투명체 관찰을 통한 질감의 이해와 그 표현 능력이 필요하겠고요. 그 다음에 원형 스티커, 이 부분이 좀 중요할 것 같아요. 색이라는 것을 학생 스스로가 판단해서 배색을 해보아라, 그 능력을 판단해 보겠다라는 부분이겠네요. 일단 배색 능력에서는 색의 크기, 면적, 그 다음에 색의 조화와 대비, 그리고 포인트 칼라를 쓰는 능력, 이렇게 구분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나중에 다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A4 용지와 흰색 실이라는 부분은 흰색 확산체에 대한 이해와 표현 능력을 보겠다는 그 부분이 체크를 할 수 있겠어요. 그럼 이 문제를 풀이한 의뢰작을 보겠습니다. 제 눈에 딱 세 가지가 보여요. 첫 번째는 시선을 끌려는 대상과 그 위치가 굉장히 분명해요. 보면 딱 그냥 크기와 색감과 개체 자체를 어디를 봐달라는지는 정말 정확하게 잘 그림 같거든요. 근데 그 부분이 시선을 끈 다음에 매력을 팡팡 터뜨려 줘야 되는데 그 앞과 뒤로 흘러갈 공간이 되게 막혀있는 느낌이 강해서 좀 답답하다라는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그 부분은 어떻게 해결할 거냐면 종이의 시점을 살짝만 투시를 줄 거예요. 무대라고 생각하면 무대를 살짝 트는 거죠. 틀어서 공간의 깊이를 터뜨려 줄 거예요. 두 번째는 스티커의 크기도 굉장히 다양하게 이해하고 활용해 주었죠. 근데 그 크기의 응용이 장점으로 작용할 수 있게 정리는 해 주어야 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솔루션으로 대, 중, 소의 면적을 각각의 역할을 정확하게 구분해서 사용하는 법을 시술하겠습니다. 그 다음 세 번째, 스티커의 색상을 굉장히 선명하고 힘있게 자신감 있게 표현해 주었거든요. 다만 이 파란색이 너무 과해서 보여줘야 할 주인공이 너무 묻혀버린 거죠. 그래서 솔루션으로는 화려한 무대 조명을 팡 터뜨린 효과를 주어서 주인공이 돋보일 수 있도록 색감과 명도를 조절하는 시술을 하겠습니다. 그럼 수술 과정을 안내 드릴게요. 자, 처음 첫 번째 문제는 여기 면적들이 너무 각들이 시선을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여기가 답답해 보이는 역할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 사물의 앞쪽과 뒤쪽이라는 공간을 트어주는 트임 시술을 할 겁니다. 두 번째, 스티커 크기를 대, 중, 소로 굉장히 다양하게 사용은 해주었는데요. 근데 그 크기의 역할이 분명치가 않아서 다소 난잡해 보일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얘네의 역할을 정확하게 구분해 줄 겁니다.
그래서 이 파란색을 조금 일단 줄여줄 거고요. 그 다음에 이 아이가 좀 돋보일 수 있게 더 잡아당길 거예요. 그 다음에 소들은 주목을 시키는 역할로만 쓸 겁니다. 이 작은 소자의 요소들을 시선을 끌어가는 요소로 만들어 줄 겁니다. 대자와 소자의 구분을 정확하게 해줄 거고요. 이 소자가 앞에 와서 중자의 포인트가 되게 됩니다. 그리고 색감의 보정을 통해서 화려한 무대에 조명을 터뜨린 것 같은 효과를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그럼 수술을 들어가겠습니다. 수술 결과가 만족스럽습니다. 자, 어떤 부분이 달라졌는지 같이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공간을 아주 살짝 이렇게 막혀있던 공간을 살짝 틈으로써 각도가 생겨 나왔죠. 그 각도를 조금 더 시각화시키기 위해서 똑같은 스티커를 약간 투시가 들어간 그 각도 원의 투시가 느껴질 수 있도록 넣었죠. 그래서 뒤로 공간이 트이고 앞에 공간이 트여 있는 느낌을 줌으로써 공간이 확장되는 느낌. 두 번째는 이제 대소 비례에 의한 그룹핑의 역할로 했을 때, 자, 시선을 끌어주는 역할들이 이 작은 스티커가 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딱 한눈에 봤을 때는 저 그림 블루가 되게 많아, 강해 라고 느껴지는 게 대로 쓰인 스티커로 보여주는 거고요. 여기서 정말로 중요한 하나만 알려드릴게요. 색을 굉장히 어려워하는 친구들이 많아요. 그래서 특히 원색이 나오고 조색이나 배색을 선택하게 하는 건대나 국민대 유형에서는 굉장히 어려워하는 친구들이 많은데요. 진짜 쉽게 하는 방법, 여러 가지 노하우가 있지만 그 중에 하나를 오늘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어느 정도의 대, 적절한 양의 대를 확보하세요. 그 다음 소, 굉장히 작게 면적을 쪼개어서 칼라들을 넣기 시작하면 웬만해서는 촌스럽지 않아요. 그리고 그렇게 연습을 하고 놀이식으로 하다 보면 색이라는 거에 친숙함을 느낄 수 있으실 겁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옐로우 포인트들이 이렇게 많이 들어가게 됐고요. 살짝 살짝 레드 스티커들을 조금 조금 매력을 넣어줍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빛이라는 거를 설명드렸었는데요. 공간에 화려한 무대의 조명을 터뜨린 듯한 이라고 얘기를 드렸었는데요. 그게 바로 이 부분입니다. 이 블루를 똑같이 썼더라고 하더라도 blue, deep blue를 쓰고 그 다음에 살짝 라이트 블루까지로 빼주면서 여기 공간이 근경을 썼다면 보통은 한쪽에 막혀서 시작되는 걸 뜻하거든요. 그럼 다소 답답해질 수 있기 때문에 나머지 빛을 공간을 터줌으로써 이 사이 공간에 대해서 더 상상할 수 있도록 넣어주는 방법을 의미합니다. 근데 여기서 주의할 점이 하나 있어요. 여기서 보면 마치 무대 위 그리고 무대 뒷모습 같이 공간을 살짝은 구분을 해줬는데요.
여기서 주의할 점은 대비가 너무 심해서 공간이 단절되게 돼버리면 화지의 비율이 굉장히 작아 보일 수 있다는 점, 답답해 보일 수 있다는 점 주의하시고요. 명도의 연결을 눈으로 확인하시면서 정리하시면 아주 도움이 되실 겁니다. 실제로 모의평가를 진행해 보면요, 좀 서툴더라도 본인의 생각과 의도를 조금이라도 발전시켜서 표현을 하려고 하는 그림들이 많이 보여요. 그럴 때 평가자들의 호불이 나뉘지 않고 다 호감이 가는 그림을 뽑게 되는 것 같아요. 수시가 얼마 남지 않은 이 시점에 분명 내 그림이지만 겁나 멋져지는 딱 세 가지 포인트, 이것만 잘 활용하셔도 분명 합격하시는데 도움이 되실 거라고 믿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팁들을 가지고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